얼마나 걸어온 걸까? 또 얼마나 더 가야 할까? 나 걸어온 길 뒤돌아보며 내 앞길 그려보네. 주를 믿노라고 닮겠노라고 주 말씀 따라 살겠노라고 수없이 고백했고 또 고백하며 다짐 또 다짐해온 이 길, 이젠 내 말처럼 살 수 있기를, 내 입술의 고백 삶의 고백 되기를, 나 다짐했던 그때 그 마음처럼 늘 살 수 있기를, 그렇게 살아가길 기도해. 지나온 내 삶이 나의 신앙이 내일의 나를 지킬 수 없기에 또다시 말씀 앞에 또 말씀 앞에 내 삶을 내려놓는 길, 이젠 내 말처럼 살 수 있기를, 내 입술의 고백 삶의 고백 되기를, 나 다짐했던 그때 그 마음처럼 늘 살 수 있기를.
이젠 내 말처럼 살 수 있기를.
1월 17일 화요일 삶의 예배일기 제목 소금처럼. 본문 사사기 16장.
제16장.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가사 사람들에게 삼손이 왔다고 알려지매
삼손이 왔다.
그들이 곧 그를 에워싸고 밤새도록 성문에 매복하고 밤새도록 조용히 하며 이르기를
새벽이 되거든 그를 죽이리라.
하였더라. 삼손이 밤중까지 누워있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 성 문짝들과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떼어가지고 그것을 모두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산 꼭대기로 가니라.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로 올라가서 그에게 이르되,
삼손을 꾀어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 큰 힘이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능히 그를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 은 1100개씩을 네게 주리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청하건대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만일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일곱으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일곱을 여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그것으로 삼손을 결박하고 이미 사람을 방 안에 매복시켰으므로 삼손에게 말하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삼손이 그 줄들을 끊기를 불탄 삼실을 끊음같이 하였고 그의 힘의 근원은 알아내지 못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보라, 당신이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청하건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이제는 내게 말하라.
만일 쓰지 아니한 새 밧줄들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들릴라가 새 밧줄들을 가져다가 그것들로 그를 결박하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삼손이 팔 위에 줄 끊기를 실을 끊음같이 하였고 그때에도 사람이 방 안에 매복하였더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때까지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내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그대가 만일 나의 머리털 7가닥을 베틀의 날실에 섞어 짜면 되리라.
들릴라가 바디로 그 머리털을 단단히 짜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어 베틀의 바디와 날실을 다 빼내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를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르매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들릴라가 삼손이 진심을 다 알려주므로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을 불러 이르되
삼손이 내게 진심을 알려주었으니 이제 한 번만 올라오라.
블레셋 방백들이 손에 은을 가지고 그 여인에게로 올라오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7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놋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이르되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자기들의 신을 찬양하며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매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니라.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니 삼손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나에게 이 집을 버틴 기둥을 찾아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들도 거기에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3,000명가량이라. 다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끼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예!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
삼손은 여자에 약했습니다. 삼손은 아름다운 여인 들릴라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결국 그는 소원을 어기고 머리도 삭도를 댑니다. 삼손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구별된 나실인 서약을 정면으로 위반한 것입니다. 성민으로서 살아가야 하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고 이방을 쫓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은총을 거두십니다. 힘을 잃은 그를 블레셋 병사들은 꽁꽁 묶어버리고 맙니다. 그의 눈을 빼버립니다. 놀잇감이 되고 맙니다. 광대가 되었습니다. 이같이 우리에게 주신 소금 언약인 말씀을 버릴 때 우리는 맛을 잃어버린 소금처럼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맛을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밖에 버려져 밟히고 맙니다. 그리스도인들과 교회가 세상의 웃음거리가 되고 개독교라고 비난받을 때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맛이 없기 때문입니다. 소금 맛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각성하고 깨어나야 합니다. 소금처럼 자신을 깨뜨려야 합니다. 자신의 아집과 욕심의 정육각형을 무너뜨려야 합니다. 그리고 녹아 들어가야 합니다. 소금이 소금의 맛을 유지한 채 음식으로 들어가듯이 우리도 그리스도의 맛을 유지한 채 세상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예수의 맛을 잃고 들어가면 같이 썩지만 예수의 맛을 가지고 들어가면 부패를 막습니다. 오히려 더 신선한 세상이 되게 합니다. 그리고 세상을 더 빛나게 해야 합니다. 소금이 각각의 음식 재료들이 자신의 독특한 풍미를 드러내도록 돕는 것처럼 우리는 사람들을 빛나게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나를 만난 사람들의 얼굴에 그리스도의 영광, 생명의 기쁨이 환하게 비치도록 하는 것이 우리 사명입니다. 적용 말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깨달은 은혜는 무엇입니까? 적용 질문. 내가 녹아서 들어가야 할 세상이 어디입니까? 금주 암송 말씀. 베드로전서 2장 11절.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베드로전서 2장 11절.
오늘도 행복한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다음에 말씀드리는 7가지 항목을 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 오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한 일 5가지를 기록하십시오. 기도. 하루 3번 기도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전도. 하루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사역. 사역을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선행. 거룩하고 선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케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용서. 나에게 아픔과 손해를 끼친 자를 용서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회개. 자신의 죄를 지적으로 깨닫고 정적으로 느끼고 의지적으로 결단하여 끊어버림으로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예배일기 책으로 자신의 모든 삶을 거룩하게 하여 주일 공예배와 평일 개인 삶의 예배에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림으로 예배 승리, 신앙 승리, 사역 승리, 인생의 승리자가 됩시다.
또 얼마나
개인 기도하심으로 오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나 걸어온 길 뒤돌아보며.
내 앞길 그려보네. 주를 믿노라고 닮겠노라고 주 말씀 따라 살겠노라고 수없이 고백했고 또 고백하며 다짐 또 다짐해온 이 길, 이젠 내 말처럼 살 수 있기를, 내 입술의 고백 삶의 고백 되기를, 나 다짐했던 그때 그 마음처럼 늘 살 수 있기를, 그렇게 살아가길 기도해. 지나온 내 삶이 나의 신앙이 내일의 나를 지킬 수 없기에 또다시 말씀 앞에 또 말씀 앞에 내 삶을 내려놓는 길, 이젠 내 말처럼 살 수 있기를, 내 입술의 고백 삶의 고백 되기를, 나 다짐했던 그때 그 마음처럼 늘 살 수 있기를, 이젠 내 말처럼 살 수 있기를, 내 입술의 고백 삶의 고백 되기를, 나 다짐했던 그때 그 마음처럼 늘 살 수 있기를, 그렇게 살아가길 기도해.
내일 또 주 앞에 서 있길 기도해.